그래, 한국 여자분 포기한 분들이 많아요. 제가 만나본 분들이 한 10명 중에서 진짜 9, 10명은 한국 여자 싫대요, 이제. 그런데 한국 사람들이 온 분들이 거의 다가 그게. 그 중에 차라리 한국 여자를 택하느니 차라리 아시아 여자를 택하겠대. 그리고 이제 여기 오신 분들 중에는 남미 애들을 차라리 더 낫게, 더 호의적으로 생각하시고 그런 순서더라고. 한국 여자들이 왜 그러냐면 또 그런 분들이 대부분 돌싱 분들도 한 5, 60%가 돌싱 분들이고 나머지는 결혼, 한 60, 70%가 되겠구나. 한 60, 70%는 돌싱이에요, 돌싱. 그러니까 이제 질린 거야. 그리고 나머지는 결혼 안 하신 분들인데 그렇게 돌싱 분들도 질린 분들을 많이 받고 한국 여자들이 하는 걸 많이 봤잖아. 정소영님 미안합니다. 일반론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 이거 진짜 뭐 제가 느끼기에는 야, 위험할 정도로 한국 사람, 한국 남자들이 한국 여자에 대해서 혐오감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저한테는 그래요. 왜냐면 제가 한국에서 안 살고 여기에서 사니까 여기 오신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해서 그런 건지 몰라도 여기 오신 분들은 일단 부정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이에요. 근데 한국 전체 통계로 봤을 때는 그건 또 틀린 통계겠지만 여기 오신 분들 통계로 봤을 때는 거의 대부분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 예를 한번 얘기해 줄게요. 그러니까 선을 한번 봤대요. 선을 봤는데 <laughs> 그 선을 봤었대요. 선을 봤는데 여자가 나왔대. 여자가 이런 조건 저런 조건 뭐 입고 뭐 해주고 뭐 해주고 뭐 모르기만 해도 거의 억대 이상을 얘기를 했나 봐. 뭐 해줘야 될 거를. 그러더니 이제 저 친구가 얘기한 거야, 그 여자한테. 다 해줄게. 다 해주는데 너도 그 금액만큼 나한테 이렇게 이거 이거 저거 해올 수 있어? 그러면 조건이 맞으니까 그렇게 하자. 그랬더니 여자가 입 딱 닫고 그냥 딱 끝났대. 예전에 또 그 케이스가 있었어요. 한번 얘기를 했는데 여기 있던 친구인데 40대 남자예요. 그러니까 그게 한 5, 6년 전에 40대. 그 친구도 이제 여기 좀 한 두 달 정도 있다 갔어. 원래 한 달 있다가 예정했다가 한 달 더 늘리더라고. 뭐 맨날 나이트장 가가지고 여자 오늘은 형님 2명 데리고 왔어요. 오늘은 뭐 몇 명 데리고 왔어요. 사진도 보내주고 뭐, 아, 너무 천국이네요. 막 그랬던 친구가 있었어요. 그랬더니 아, 자기도 여기 살고 싶다 막 그러다가 이제 그 다음에 연락이 안 되는데, 그 친구도 한국 갔을 때 한번 연락이 왔어요. 왔는데 자기도 선을 봤대요. 첫 선을 봤는데 그 여자가 딱 하는 말, 총 재산이 5억 되세요? 라고 물어보더래. 5억 안 되면은 뭐 이렇게 뭐 선 보고 할 필요 없잖아요. 이렇게 딱 얘기하더래요. 한국 여자가. 그래서 질렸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보통 한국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그렇게 선을 본 분들이 많아요. 자기한테 남자한테 요구하는 거 그렇게 많이 요구를 하면서 뭐 해달라 그러면 자기는 안 해온대. 그러면서 왜 자기는 쥐뿔도 없는 것들이 자기는 남자는 다 해와야 되냐 이거야. 자기는 안 해오려고 그러고. 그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그 정도의 그런 너무 지나치게 돈에 대한 그런 게 세가지고 혐오감이 심하대요. 혐오감이. 상승혼? 상승혼? 상승혼이라는 게 그런 거구나. 위로 올라가려고 위만 보는 거. 너 또 괜히 얘기했나? 막 울분을 토하시네 다들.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진짜. 성인이 성인물을 못 보는 나라? 성인물 많이 있잖아. 한국 못 보나요? 다 막혔어요? 아예 못 봐요? 못 들어가요 아예? 한국에 아예 사이트가 없어요. 성인물 보는 사이트가? 파이리즈나 그런데 보면 그 이상한 성인물도 다운받게 돼 있는데, 파이리즈나 그런 거. 제가 파이리즈를 저도 쓰거든요. 영화도 다운받지만 아주 가끔, 아주 가끔 열에 10번 다운받으면 한 여덟, 아홉 번, 아주 가끔 정도 저 성인물 <laughs> 다운받아요. <laughs> 아재 개그입니다. 예. 근데 거기 다 받아지던데 여기는? 아, 그래요? 콜롬비아라서 그래요? 오. 날씨를 볼 때 건기가 좋아요. 건기가 언제냐면은 11월 이후. 11월 이후. 그때 건기. 왜냐면 지금 우기인데, 지금 날씨가 여기도 기후 이상해요. 그래가지고 옛날만큼 비가 막 오진 않은데, 그래도 비가 좀 들어오는 시기가 11월 이후에서 한 3, 4월까지. 그때가 좀 비가 좀 들어오는 시기니까 그때가 좋죠. 그때가. 근데 이제 콜롬비아를 언제 오시냐를 생각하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건 보고타 기준이에요. 콜롬비아가 땅덩어리가 크잖아. 지역마다 날씨가 다 다르죠. 날씨가 다 다르니까 보고타에 오시려면 그때고, 아무 지역을 하면 아무 때나 와도 돼요. 여기는 사막 지역도 있고 봄날씨 지역도 있고 보고타처럼 고지대도 있고 틀리니까 그거는, 그죠? 그러니까 보고타만 있으려면 11월 이후 4월 달이 좋고, 또 여러 지역 돌아다니려면 그거는 지역에 따라 틀립니다. 한국 기준으로 생각하면 안 되죠. 7월달? 아, 7월달도 괜찮지. 괜찮은데 7월달에 온다도 보고타 못 놀러 다니는 건 아니지. 왜냐면 7월달에 비는 여기 지금보다 자주 온다고 치더라도 맨날 길거리 돌아다닐 건 아니잖아. 대부분 어디 안에 있는데. 근데 비 오면 좀 저기 이제 교통편이 좀 불편할 수 있다. 그 정도의 문제지. 뭐, 큰 의미가 없어요. 내가 어디 가느냐, 어느 지역에 얼마만큼 오래 있느냐가 더 중요해요. 그걸 기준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네. 여기 한국은 날씨가 다 똑같잖아. 콜롬비아는 날씨 다 틀려요. 어떨 때 비 오는데 눈 오는데 사막 지역 다 틀리니까. 바닷가는 엄청 덥고 또, 그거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애 버리고 가는 건 굉장히 힘들어요. 애 버리는 케이스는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되고, 만약에 두고 와도 지원은 당연히 해줘야 되고, 두고 가는 애들은 좀 드물어요, 또. 그거 드물. 굉장히 여기서 나쁘게 봐요. 그렇게 하는 엄마들은 그 친척이나 주위에서 그 애를 굉장히 나쁘게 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잠깐 놀러 가고 잠깐 가는 거야 가능하겠지. 근데 사는 거는 아마 없진 않은 것 같아. 근데 굉장히 좀 드문 케이스예요. 드문 케이스. 전 남편에 맡기거나 케이스는 있겠지. 없을 수는 없겠지. 그렇지만 이렇게 일반적인 케이스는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케이스들은 굉장히 드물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한국보다 모성애가 더 강해요. 한국보다. 그러니까 제가 한국 사람이 정말 똑똑하고 잘 인정을 해주는데, 제가 여러 번 얘기했죠. 제가 느낀 것 중에 확실하게 느낀 거는 한국 사람들은 한국 사람하고 여기 차이. 여기서 느낀 건 뭐냐면은 현지인 애들은 말이에요. 상황이 안 좋아지잖아? 상황이 안 좋아, 감정이 안 좋아지면은 앞에서 칼 들이대고 앞에서 총 들이대고 앞에서 찌르고 총을 쏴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 뒤로 돌아가. 앞에서는 웃어. 아, 그래요. 아, 참 안 됐네요. 그리고 뒤로 돌아가서 뒤에서 총을 쏘든 뒤에서 칼을 찌르든 아니면은 뒤에서 다른 사람들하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하고 얘기해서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쏘게 만들어. 그게요. 아까 그 이간질이지, 그게. 예. 그런 것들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저는 그 점은 한편으로 머리가 너무 좋아서 그런 거야. 한국 사람들이 머리가 너무 좋아서. 예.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좋아요. 부탁해요.
뿌잉 뿌잉.
뿌잉뿌잉. <laughs>
<laughs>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